도시가스 요금이 한 달 만에 또 오릅니다. 정부는 다음 달 1일부터 주택용과 일반용 요금을 최고 9.4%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.
서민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물가 상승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오인석 기자입니다.
주택용 도시가스 요금이 다음 달 1일부터 8.4% 인상됩니다. 산업통상자원부는 주택용 가스요금을 메가줄당 14.65원에서 15.88원으로 1.23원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. 정산 단가가 오르며 다음 달부터 가구당 평균 가스요금은 월 29,300원에서 31,750원으로 2,450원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음식점과 이·미용업, 숙박업 등에 적용되는 일반용 가스요금은 업종에 따라 8.7%에서 9.4%가 각각 인상됩니다. 산업부는 지난해 원료비에 맞춰 받아야 했던 요금을 못 받으면서 발생한 비용이라며 미수금 해소를 위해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미수금은 한국가스공사가 수입한 액화천연가스 대금 중 요금으로 회수하지 못한 금액으로 지난해 말 1조 8천억에 달했습니다. 정부는 지난해 말 미수금을 회수하기 위해 5월부터 세 차례에 걸쳐 요금을 올리기로 했습니다. 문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LNG 가격이 급등해 올해도 미수금 확대가 예상된다는 점입니다. 다만 정산단가 인상 등을 고려해 매년 5월에 정하는 도매 공급비는 주택용은 0.1%, 일반용은 0.3% 인하하기로 했습니다. 앞서 이달 1일에도 도시가스 요금이 평균 1.8% 올랐는데 다음 달에도 대폭 인상되면서 가계와 자영업자의 부담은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또 가뜩이나 불안한 소비자 물가에 상당한 부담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YTN 오인석입니다.